그리스도인의 출발 일곱 번째 시간 제육 과 여행 백 배 즐기기 그리스도인의 교제와 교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교회의 구성과 교회의 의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 오늘은 세 번째 교회의 목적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당신이 교회에 나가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 교회에 나가는 이유는 예배 드리고 그리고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이. 교회가 존재하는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어, 교회가 존재하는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여 이 세상을 하나님의 왕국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삼. 교회는 그리스도에 관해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일. 예수님의 탄생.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첫 번째로 교회는 그리스도에 관해 그리스도가 동정녀에게서 탄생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예수님의 신성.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두 번째, 교회가 그리스도에 관해 믿어야 할 것 두 가지, 두 번째는, 어, 하나님이, 어, 육신이 되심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어, 거하시는 것입니다. 삼. 예수님의 죽음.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교회는 그리스도에 관해 예수님이 우리 죄로 인하여 죽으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사. 예수님의 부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교회가 그리스도에 관해 믿어야 되는 것 네 번째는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오. 예수님의 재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나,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다섯 번째는 부활 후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정리해보면 교회가 그리스도에 관해서 믿어야 될 것 첫 번째는 그리스도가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육신이 되셔, 어, 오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우리 죄로 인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부활한 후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과에서 당신에게 가장 의미 있는 것은 무엇인가? 가장 의미 있는 것은 건강한 교회에서 정기적인 예배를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할 때 우리의 믿음이 더욱 커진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아직 교회에 출석하고 있지 않다면 기도하면서 방문해보고 싶은 교회를 두세 곳 적어보라. 그 가운데 어느 한 곳을 정하도록 하라. 어, 언약교회 오기 전에는 여기저기 교회를 기웃거리며 교회를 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기준으로 교회를 정해야 되는지를 몰랐고, 어, 교회 겉모습, 그리고 마-, 성도가 많은지, 뭐 프로그램은 잘 돼 있는지 이런 것들로, 어, 많은 관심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언약교회에서 언약교회를 제가 정한 이유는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교회에서 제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활을, 하나님의 재림을 믿으며 지금 기다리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된 사실에 대해서, 어, 너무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외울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어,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출발 마지막 시간으로 그리스도인의 교제와 교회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내일은, 어, 주일이고 또 내일 예배를 통해서, 어, 오늘 나눈 말씀들을 또 한번 마음에 되새기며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샬롬.